자, 모모님하고 제가 지금 명성산 갈대 숲? 아니, 억새죠? 억새 길에 있어요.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요. 근데 많은 인파 속에 지금 너무 질서 복잡한데 먼지만 먹고 갈 것 같아요. 맑은 공기보다.
네, 맞아요. 그거
네, 이상. 자, 정상 가서 다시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보는 거 너무 행복해.
엄마, 이게 억새꽃이야? 아니야, 지금. 이게 억새꽃이야?
아, 여기가 아, 울음터.
어디 쪽으로 찍는 거야? 너무 멋지다.
네. 여기 비닐봉지.
엄마, 이게 억새꽃이야?
이쪽에서 찍어, 이쪽에서. 아, 두 번 찍어줘요. 한 번 더 찍어. 제가 딴 데서 해요. 협조해요.
저기 가서
나 이역 좀 봤었는데.
아니, 그대로 한 번 더 찍어.
봤었어요? 아유, 들어가 사진 박으세요.
아니, 그대로 한 번 더 찍어. 아니, 이거 전체 다 나오게.
배 나온 것도 비슷하고.
너 스타킹 나가라, 스타킹.
코끼리는 동영상 찍고 있어요.
스타킹.
와, 여기 억새.
협재야. 너는 개그맨 안 나가냐?
하는데 갔는데.
근데 이걸로 하게 되면
근데 이것만 보려면 여기 올 필요 없어.
여기가 이거는 때문에 저쪽에서
저기 난지도 거기 가는 게
하늘공원.
그러면 몰라도 그냥 이 억새만 보기.
그다음 그대로 있어.
아이고.
등산 삼아
진짜 오래간만에.
그렇지.
나도.
배워야 돼.
큰일 났네.
네, 남의
찍히는 만도 못해.
이쪽에 있어.
어디서 낙해서 오셨어요?
아유. 찍어.
아저씨.
아유,
아, 저기 가서 저 친구들 하나 줘요.
이것만 어떻게 먹어요? 아니, 그럼 두 개는 정 떨어지는데.
봐봐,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컵에 주세요, 컵에.
저 담아버려, 많이 담아버려.